대은아, 너 막 놓고 던질 거지?
됐어? 없는 게 편하긴 한데.
아, 지금 시작하잖아.
네, 시작하는데요, 코치.
됐어?
어?
그럼 타구 신경 써야 된다.
네.
최소!
오. 오!
타자까지, 타자까지.
오케이. 재성아, 재성이 봐. 안 놀래?
오, 나이스 볼.
깨졌다.
깨졌어.
공주마다 깨졌어.
일부러 일부러 높게 던지신 거예요?
아니 아니야, 가는 거야.
내가 한번 더 던져?
어이, 어이, 경수 형. 어떤 부분? 어이. 됐다. 됐다, 재성이. 볼.
됐다.
왜 이렇게 좋아?
수고들했다, 수고들했어.
네.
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피곤해 보이시던데요? 좀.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시차가 있나?
네, 좀
달라 보이지가 않아.
네, 스케줄. 스케줄. 근데 아이스도 하는 사람이 있고 안 하는 사람 안 하는 사람이 있고 그거는 뭐 편차가 있으니까.
많이 다리도 많이 안 됐잖아.
근데 약간 좀 말다는 게 좀 더 타자들 말리지 않나? 폼이
갑시다.
훨씬 맨날 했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했습니다. 했습니다.
뭐?
어, 전체적으로 투수 선배님들분들이 준비를 잘해오신 거가 느껴졌고, 직구 힘도 좋고 이대은 선배님 같은 경우 포크볼도 낙차가 많이 좋아가지고 잡, 잡으면서도 놀라면서 잡았던 것 같습니다. 재성이 형 같은 경우는 슬라이더가 좀 각은 작으면서도 빠른 슬라이더여가지고 제가 타자였어도 치기 힘들었을 구종 같고, 직구도 힘있게 쭉쭉 뻗어나, 뻗어나서 더 치기 힘든 투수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 저는 오늘 라이브 한 것도 지금 벅차는데 손에서 받게 되면 진짜 어, 인생에서 잊지 못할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게 세 골 아프고 어, 다 나아가지고 이제 오늘 첫 라이브 던졌는데 통증도 없고 몸 상태도 좋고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뭐 일단 분위기도 작년에 좀 저희가 좀 그래도 열심히 해서 좀 잘 해가지고 분위기도 더 좋은 것 같고 개인적으로 몸 상태가 일단은 작년보다 좋은 것 같아가지고 긍정적입니다.
어, 오늘 뭐 일단 몸 아픈 데가 없어서 정말 다행이고 뭐 아직 원하는 대로 갈 정도의 이제 커맨드는 좀 안 됐는데 그거는 경기하면서 감각 좀 찾아가면 될 것 같아요. 타자 서서 이제 오랜만에 세게 던졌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괜찮았던 것 같아요. 크게 달라진 점은 없, 기술적으로 변화를 준 건 없고 그냥 뭐 작년 하던 그대로 좀 멘탈 쪽에 있어서 많이 마음가짐을 가져갈 것 같아요. 어, 일단 부상 없이 돌아가기가 목표였는데 처음 왔을 때보다 몸 상태는 좀 훨씬 더 많이 좋아져서 좀 많이 다행이고 이제 한 시즌을 부상 없이 풀로 치르면은 원하는 목표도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